미국 기업의 파산 신청 건수가 최근 십삼 년 내 최고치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에스앤피 글로벌 마켓 인텔리전스에 따르면 미국 내 기업의 파산 신청 건수가 올해 들어 삼백이십사 건에 달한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자, 이 수치는요, 작년 일 년 동안 미국 기업이 파산한 건수가 삼백칠십사 건이었거든요. 그런데 전반기에만, 올해 전반기에만 이미 작년에 못지않은, 작년보다 약 오십 개 기업 모자른 삼백이십사 건의 기업들이 파산 신청을 했다는 사실에 대해서 참으로 놀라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올해 사월까지 이미 이백삼십 건을 넘어섰고요. 자, 이 수치는 이천십 년 이후 같은 기간 동안 가장 높은 수치라고 합니다. 자, 무디스 인베스터스 서비스에 따르면 올 들어 현재까지 미국과 캐나다에서 발생한 채무 불이행, 이제 디폴트, 또 사, 마흔한 건으로 작년 대비 두 배 이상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고요. 자, 특이한 점은 이게 어떠한 특정 업종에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산업 골고루 걸쳐서 이 디폴트가 발생하고 있다는 겁니다. 상당히 안 좋은 거죠. 원인으로는 수익성이 약화되고 있고요. 부채 부담이 커지는 기업들. 자, 다시 한번 디폴트를 선언하고 지금 파산, 파산되는, 파산 신청을 하는 기업들이 갖고 있는 특징들이 있는데, 일단 수익성이 약화되고 있고요. 잘 못 본다는 거죠. 부채 부담이 크고 있고요. 은행으로부터 론을 많이 빌렸다는 거죠. 주로, 음, 특히 대출 시장에서 차입하는 기업의 디폴트가 우-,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자, 무디스의 보고서를 통해서 투기 등급 기업의 디폴트 비율이 올해 연말까지 장기 평균인 사 점 일 퍼센트를 넘어 사 점 육 퍼센트까지 상승할 것으로 내다, 내다봤는데, 내년 사월 말에는 이게 사가 아니라 오 퍼센트를 넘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자, 미국 내 이런 디폴트 기업들의 증가는 예상했다시피 연준이 계속해서 금리를 올리기 때문에 기업들이 이제는 신규 자금 확보 비용이 증가하는 데 있어서 더 이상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문제는 이제 기업이 아니라 기업들을 넘어서서 이제는 일반 개인에게까지도 이런 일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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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산되고 있다는 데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자, 파월, 특히 연준 의장은 인플레이션을 낮추기 위해 더 많은 금리 인상이 필요하다는 입장을 계속해서 공표하고 나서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은 사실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예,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대로 기업이 빠그라지게 되죠. 경제가 무너지게 되죠. 그래서 시장은 연준이 계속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올리게, 올린다고 하더라도 저 뻥이야. 힘들걸. 지금 무너, 이 경제가 뒷받침이 안 되는데 라고 하는 논리를 피면서 연준의 말을 믿지 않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이제 뉴스 편인데요. Epic Bankruptcy라고 하는 미국 내에서 이 파산 신청 정보 업체의 굉장히 공신력 있는 사이트와 기관입니다. 제가 이 영상 하단에 요 얘네, 얘네 사이트를 좀 걸어 드릴게요. 이, 이, 이 회사에서 제시하는 이 기사들을 쭉 읽어보면 좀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어, 기업 파산 건수가 상반기에 총 에스앤피에 해당되는 것뿐만 아니라 미국 내에 있는 기업들 가운데 이천구백칠십삼 건이나 됐답니다. 와. 근데 이거는 전년, 작년 이맘때 기간이 얼마였냐면 천칠백육십육 건이었거든요. 이거에 비해서 무려 두 배 가까운 천이백칠 건이 증가한 수치라고 하고요. 또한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기업뿐만 아니라 개인들의 파산 신청 또한 이십삼 퍼센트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우리가 또 뉴스를 통해서 많이 들었던 대표적인 파산 기업들을 한번 제가 사진으로 좀 찾아봤는데요. 첫 번째, 자, 실리콘밸리뱅크 보이시죠? 그 다음에 전기차 로즈타운 모터스, 이게 실제 그 라이드죠. 로즈타운 모터스에서 만든 전기 트럭이에요. 멋있죠? 예, 멋있으면 뭐하나, 회사가 파산인데. 그 다음에 엔비전 헬스케어라고 있습니다. 의료 인력 기업 엔비전 헬스케어라는 곳. 그 다음에 베드 앤 배스 비욘드, 응? 밈주식으로. 그 다음에 또 하나, 아, 미국에 사시는 분들, 아, 파리시디. 그렇죠. 이제 이런 기업들이 버티지 못하고 지금 다 파산보호 신청하면서 지금 주식시장에서 퇴출되면서 오티씨 마켓으로 다 빠지고 있거든요. 자, 이런 챕터 일레븐 파산 신청의 급증은 금융 완화 시대가 끝나고 계속해서 고금리하고 인플레이션 지속됨, 인플레이션이 지속됨, 지속되는 가운데 나타난 것으로 보여지게 되고요. 이런 가운데 좀 전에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연준이 금리 인상을 멈추지 않는다고 한다면 계속해서 파산하는 기업들은 수치가 점점 점점 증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이 갖고 있는 종목들 가운데 혹시라도 곧 지난번 프로테라처럼 파산될 수도 있는 위웍처럼 라이드처럼, 음? 파산 예정인 종목들은 미리미리 찾아가지고 미리미리 찾아가지고 예, 손절하시는 것이 보호하는 방법이고, 또 한 가지는 최근에 여러분 파산이라고 하는데 뭐 옐로우도 그렇고 막 기업이 막 하루에 막 팔십 퍼센트 오르고 하는 종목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보통 이제 이슈화 되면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거든요. 철저하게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만 접근하시고요. 순발력과 그런 쪽 사냥에 좀 자신 있거나 좀 더 공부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으로 바로 이어지는 자, 이 파산 상장 폐지 실전편 영상에서 좀 더 깊이 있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